뒤집어야지. 딱 맞아요?
이렇게 실리콘 때려야지.
여기 쏘지 말라고 그러면서 긴장돼.
뭘?
여기 쏘면 되지?
아니, 그 여기 옆줄만 안 쏘면 되지.
그러니까 그 라인만?
어. 저기 올라갈 줄, 그 직선으로는 하나 쏘면 안 되고.
여기 써야 되잖아.
아니, 그러니까 여기 말이야, 여기.
아.
그래. 요 라인하고 요 라인을 쏘면 안 돼.
아. 그래, 이렇게 하니까 되잖아.
어.
위에다 껴봐요. 아.
아니, 그래, 왜 그렇게, 아니, 낄 때 이렇게 눕혀. 왜 이렇게 세워서 끼는다고 애를 써? 이렇게 눕혀 들어가면 쏙 들어가는데?
네, 네. 일단 하나 더 껴야 되겠다.
보지 말고. 어차피 이 라인이야. 어허, 야. 오늘 어쨌든 여기 다 막는다. 이름 올려. 아래쪽에 걸려가지고 높은 거 붙일 거야.
그 다음 걸도 또 요걸로 자르면 되네.
어. 자질하면 된다니까. 몇이야?
이거 짱이야 진짜 완전.
그니까 내가 이거, 야,
아, 있어봐. 밑에 55? 뭐로 보는 거야? 220?
뭐가?
220인가? 200 이걸로 봐야 되는 거야?
짧은 걸로.
이거 작은 글씨?
아니, 그거 말고.
큰 글씨?
아니?
이거 21,
몇이야?
218. 218?
한번 맞겠지.
300 이빨이 넘는데? 300이 엄청 넘은 것 같은데? 218이라는 게 말이 돼? 28이면 요만한데? 잠깐만.
아니, 이걸로.
뭐가?
이걸로 218 루즈.
이게 218이야?
218, 21.8.
아, 이걸 보는 거지, 이걸 진짜가, 이건 인치잖아.
아, 밑에. 아, 그래요? 밑에 걸로?
20인치잖아, 이건.
아, 비켜봐. 그러면은 55. 550?
550. 아니, 인치를 봐주면 어떡해.
아, 인치지 센치지. 난 몰랐지. 아, 더워.
적응이 되네.
재난 문자에 35도까지 간다고 왔어.
쓰레기통짜리만 따면 되네. 그냥 올려야지, 쭉 따. 이거 더 박아줄까? 튀어나왔지?
어디?
요거.
아, 이거요? 네.
보지지 어딨지? 저거 더 박으면 돼, 이제.
똑 들어가게?
그럼. 저거만 그냥 치가지면 되는 거고. 찌그러지는 거 말고. 이게. 이러면 고열에서 안 걸려. 다 박혔기 때문에 됐어. 그대로 위로만 쑥 나가자. 떠.
이게 똑같은 건데도 왜 잘 안 들어가? 이거 좀 쳐봐요.
위에 박어. 못 들어가. 하나, 둘, 셋.
응.
자.
이거 나와봐요. 여기 안 박았네? 여기 박았네.
뭐 박아도 돼, 그냥.
아, 이렇게 잘라야겠구나.
그거짜리 하나 따야 돼.
이거 쳐봐.
쭉 들어간다, 야.
그래요?
됐어.
비즈하우스 라디오 사연입니다. 저는 1년차 초보 사장입니다. 내 가게를 시작하는 선언부 당시 메뉴판부터 전단지까지 내 이름 지친 나를 안아주는 프랑스 안마의자. 오늘 아침에서 드리는 선물입니다. 콜라겐 마스크 풀세트에서 콜라겐 마스크팩, 바르는 화장품 웰리비즈에서 방석 복고 마스크팩, 웰리비즈 화장품 하나만 세트, 엔젤밤을 만든 줄리스에서 사과 기름스프레 선크림, 건강하고
풀치작전을 하고 있어.
어?
줄이 중간에 끊어졌어.
어.
그래서 그 줄을 피려고 지금 목을.
어.
어디가?
어, 잠깐, 위에.
아, 오늘 날씨 진짜 덥다.
이렇게 작냐?
다 들어갔죠?
어, 들어갔어. 딱
밑에를 다 들어갔네.
어, 됐어.